중국 음식점에서 칠리새우 드셔본 적 있나요? 가격이 진짜 비싸거든요. 집에서 저렴한 가격에 맛있게 칠리새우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 사옹원에서 나온 튀김공방 칠리새우. 이 제품 진짜 맛있는 제품이에요. 새우튀김과 칠리소스가 다 들어있고요. 새우튀김만 에어프라이어에 간단하게 데우면 맛있는 칠리새우 완성! 백팔십 도에서 이백 도 사이로 예열한 에어프라이어에 종이 호일을 깔고 새우튀김을 넣어주세요. 통새우를 튀겨낸 새우라 탱글탱글한 식감이 살아있는 새우랍니다. 에어프라이어 온도 백팔십 도에서 이백 도 사이 온도로 팔 분 정도 조리해주세요. 새우 손질 은근 귀찮은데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너무 좋더라고요. 자, 중간에 에어프라이어를 열어 새우를 한번 뒤집어주는 게 좋습니다. 새우튀김을 모두 뒤집어준 후 에어프라이어 조리 다시 시작! 바삭한 새우튀김 맛을 좋아하신다면 조리 시간을 조금 더 늘려주는 게 좋습니다. 에어프라이어 덕분에 정말 간편하게 새우튀김이 끝났어요. 이대로 먹어도 정말 맛있을 것 같은 새우튀김인데요. 잠시 후 칠리소스와 함께 버무려 볼게요. 에어프라이어에 조리한 새우튀김은 함께 들어있는 칠리소스에 찍어 먹어도 되고 부어 먹어도 되는데 저는 후라이팬에 한번 볶아줄 거예요. 후라이팬에 새우튀김 넣고 함께 들어있던 칠리소스 붓고 살짝 볶아줄 거예요. 이때 너무 센 불로 하면 탈 수 있으니 적당한 중간 불로 볶아주는 게 좋습니다. 소스를 후라이팬에 볶는 순간 매콤달콤한 칠리소스 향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집에서 너무 간편하게 칠리새우 완성했어요. 양파랑 파프리카 추가로 넣고 볶았으면 더욱 맛있었을 것 같아요. 칠리새우 맛이 과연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하네요.
비싼 돈 주고 중국집에서 사 먹지 않아도 아주 만족스러운 맛이랄까요? 이것은 맥주를 부르는 맛. 맥주 안주로 진짜 강력 추천이에요. 에어프라이어에 간단하게 조리 후 소스 넣고 후라이팬에 볶기만 했는데 맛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칠리 소스가 은근 매콤해서 요거 먹을 때 맥주나 탄산음료 요런 건 필수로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사옹원 제품 다양하게 먹어봤는데 이 칠리새우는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라 개인적으로 찍어본 영상이에요. 스트레스 빵빵 풀릴 정도로 매콤달콤한 칠리새우, 사옹원 튀김공방 칠리새우 꼭 맛보세요.